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생활하고 또 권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좀 중요한 법 개정 움직임에 대해 깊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바로 그 손해배상 범위를 정하는 민법 제삼백구십삼 조. 이걸 바꾸자는 국회 국민동의 청원 캠페인인데요. 이 캠페인이 왜 필요한 건지, 또 핵심 내용이 뭔지, 그리고 어, 여러분의 참여가 왜 중요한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역시 그 육십오 년 동안 한 번도 개정되지 않은 민법 제삼백구십삼 조에 있습니다.
육십오 년이요? 와.
네, 천구백오십팔 년에 만들어진 법인데요. 현행법은 기본적으로 통상의 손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예상 가능한 범위의 손해배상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아, 일반적으로?
네, 그리고 이제 특별한 사정으로 인한 손해는 음, 채무자가 그 사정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이런 좀 엄격한 조건 하에서만 예외적으로 인정이 되죠.
하, 육십오 년 전이면 지금이랑은 사회, 사회 모습이 정말 많이 달랐을 텐데요.
그렇죠.
요즘은 뭐 프리랜서, 일 인 사업자, 유튜버 얼마나 다양하게 일해요. 이런 분들이 좀 특수한 상황을 이 오래된 법 조항이 제대로 반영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사고가 났을 때 그 피해자의 구체적인 사정보다는 어, 보험 약관이나 내부 지침 같은 게 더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네, 육십육 세 남성 소상공인 A씨 사례가 딱 그런 경우 같아요.
네, 바로 그 사례인데요. A씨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에 골목길에서 좌회전하던 차량에 정, 이렇게 부딪히는 사고를 당하셨어요.
아이고.
처음에는 그냥 타박상 진단을 받으셨는데 통증이 계속되니까 정밀 검사를 해봤더니 거골멍이라는 진단을 받으셨다고 해요. 이게 발목 깊은 곳 뼈에 멍이 드는 것처럼 손상되는 건데 그 부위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잘 낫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거골멍이요? 치료가 쉽지 않겠네요.
네. 그런데 치료 과정에서도 어려움이 많으셨다고 해요. 하루에 한 부위만 치료가 가능하고 또 치료 횟수도 제한되고 심지어 회복 확인을 위한 엠알아이 촬영조차 음, 보험사의 어떤 진료비 정산 문제 때문에 어렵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답니다.
자료를 보니까 보험사가 직접 개입하지 않더라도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그러니까 심평원의 진료비 심사 기준을 통해서 사실상 병원이 특정 치료를 하기 어렵게 그렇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설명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아, 피해자 입장에서는 정말 필요한 치료를 제때 충분히 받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 와, 진짜 답답하셨겠습니다.
네, 경제적인 타격도 상당히 컸습니다. 이분이 교육 서비스업이랑 도자기 공예 사업을 하시던 일 인 사업자셨는데 사고 때문에 작업이 다 중단되고 또 준비 중이던 크라우드 펀딩 같은 여러 사업 계획에도 큰 차질이 생긴 거죠.
그렇죠. 수입이 바로 끊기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분이 민법 제삼백구십삼 조 이 항 특별 손해를 주장하면서 무려 백 쪽에 달하는 증빙 자료를 제출하셨대요.
백 쪽이요? 엄청나네요. <laughs>
네. 그런데 보험사 쪽에서는 계속 일 항 통상손해에 기반한 자기들 약관 규정만 내세우면서 인정을 안 해주고 아주 낮은 수준의 보상금을 제시하면서 합의하거나 아니면 소송하라는 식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아, 이건 뭐랄까 약간 소상공인의 취약점을 이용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는데요. 소송이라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시간도 돈도 많이 들고 그 과정 자체가 또 스트레스고요.
A씨처럼 개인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좀 특수한 기술, 플랫폼 기반으로 활동하는 분들에게는 이런 식의 대응이 정말 치명적일 수 있겠어요. 이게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현행법의 한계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로 들리네요.
바로 그 지점 때문에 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개정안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네, 뭔가요?
첫째는 개정 일 항에서 손해배상의 원칙을 현재 통상 손해 중심에서 특별한 사정으로 인한 손해 중심으로 바꾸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특수한 상황으로 인한 손해를 먼저 따져보자는 거죠. A씨 사례나 뭐 예를 들어 디자이너가 손목을 다쳤다거나 유튜버가 성대를 다쳤다거나 하는 그런 경우요.
아, 그러니까 보통 이 정도 다치면 얼마? 이게 아니라 당신의 특수한 사정은 뭐냐? 이걸 먼저 묻고 그걸 기준으로 손해를 산정하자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둘째는 개정 이 항인데요. 이 특별한 사정이 입증되지 않을 경우에 한해서 통상 손해를 배상하도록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
그렇군요. 순서가 바뀌는 거네요.
네. 그리고 셋째는 현행법에는 없는 삼 항을 새로 만들어서 장애인이나 기초생활수급자 같은 사회적 약자의 형평성을 고려하도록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 사회적 약자 보호 조항까지 신설하는 거군요. 이건 정말 의미 있는 변화 같은데요. 입증의 방향 자체를 바꾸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이 개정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국회 국민동의 청원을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국회 국민동의청원이요. 이게 그 청원서가 공개되고 삼십 일 안에 오만 명 이상 동의를 얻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오만 명이요. 그리고 이게 한번 부결되면 같은 내용으로 다시 청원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사전에 충분한 동력을 확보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청원서 등록 전에 미리 동의 의사가 있는 분들을 모으는 사전 캠페인을 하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 핵심적인 역할을 할 곳이 바로 네이버 카페. 이름이 손해배상 민법 제삼백구십삼 조 개정 국민동의청원 추진. 이 카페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에 문을 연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팔월 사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이게 청원 시작 전에 오만 명 참여 확보를 목표로 하는 만큼 카페 오픈 초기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을 보태주시는 게 중요하겠네요. 캠페인의 성패를 좌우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초기 참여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 카페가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또 비슷한 피해 사례를 나누면서 서로 연대하고 캠페인 홍보 자료도 제공하고 뭐 이런 소통과 활동의 중심 허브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초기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작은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그 카페 가입하고 나중에 청원 참여까지 인증해 주시는 분들께 에이아이와 팀 협업 실전 가이드라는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인데요.
아, 전자책이요?
네. 카페 가입만 해도 기본편을 드리고요. 나중에 청원 동의까지 완료하시면 선착순 오만 명께는 심화편을, 그리고 카페 가입 선착순 오천 명 안에는 확장편까지 포함된 전체 버전을 드린다고 합니다.
와, 조건별로 차등이 있군요. 자세한 내용은 아마 카페에 공지가 되겠죠?
네, 그럴 겁니다. 이건 간략한 소개고 자세한 내용은 추후 안내될 예정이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결국 이 캠페인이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한 것 같아요. 육십오 년 동안 변하지 않은 법이지만 이게 바로 우리의 권리, 특히 예측하지 못한 사고를 당했을 때 정당한 보상을 받을 권리와 직결된다는 점이죠.
네, 맞습니다.
자료 마지막에 있던 그 문구가 저는 참 인상 깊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우리가 놓쳐선 안 돼. 바로 내 손에 내 권리가 있기에 여러 에이아이 도구의 도움을 받아 이 법을 개정하는 캠페인을 준비해 왔습니다.
네.
하지만 이 민법 개정 캠페인의 실행은 여러분의 참여가 있어야 완성됩니다. 최종 결정은 에이아이도 저도 아닌 사람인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부분이요.
아, 네. 그 문구에 많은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사실 에이아이 같은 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준비는 했지만 결국 법을 바꾸는 건, 그 변화를 만드는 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관심과 행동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공감이 갑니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민법 제삼백구십삼 조 개정 캠페인은 단순히 법 조항 하나 바꾸는 문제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시대 변화에 맞춰서 우리 사회의 보상 시스템, 그리고 개인의 권리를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의미 있는 변화에 힘을 보태고 싶으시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이버 카페 손해배상 민법 제삼백구십삼 조 개정 국민동의 청원 추진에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꼭 참여 부탁드립니다.
카페에 참여하시려면 제공드리는 링크 주소나 큐알코드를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캠페인의 진행 과정 자체가 우리 사회의 법과 제도가 시대 변화에 어떻게 발맞춰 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시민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중요한 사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참여가 어떤 나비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에 사용된 대화식 설명 내용은 민법 제삼백구십삼 조 국민동의 청원 영상의 스크립트를 기반으로 구글 노트북엘엠의 에이아이 오디오 뷰로 생성하였으며, 영상의 사진과 인물도 설명 내용을 보조하기 위해 에이아이를 사용한 가상의 인물이며, 화면에서 보시는 큐알코드와 하단의 링크 주소로 국민동의 추진 카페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